오늘은 터전을 옮겨야 좋은 띠들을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해요. 아무리 좋다고 해도 옮겨야 되는 사람과 옮겨야 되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을사년 뱀의 해 요때 터전을 옮겨야 좀 좋은 띠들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띠 을축생 41살 분들 되시는 분, 이분들은 이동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집, 회사, 뭐 직장, 뭐 직업 골고루 다 들어와 있어요. 이분들은 뭐 딱히 하나가 정해진 게 아니라 골고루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서 새로운 변화로 인해서 새로운 개척을 해야 돼요. 한간에 한 가지에 집중하지 마시고, 벌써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기 시작했는데 뭐 여기 내가 있을까 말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내가 이 터전이 진짜 맞는 건지, 여기서 땅을 더 넓혀야 되는데 이게 돈이 안 되네 뭐 하면서 어차피 그것도 터전을 더 넓히는 것도 옮기는 상황인 거니까 좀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새로운 개척을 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분들의 운이 들어와 있어요. 벌써 움직여야 복을 받겠다고 하는데 뭐 안 움직이면 그게 안 된다고 하시니까 벌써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본인들이 조금 많이 움직이시면 움직이시는 것만큼 따라올 거예요. 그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조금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이동수 변화가 많이 들어왔을 때 저는 사업하시는 분들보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옮기시는 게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. 지금 본인이 벌써 마음이 돌아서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옮기시는 게 아예 그냥 뭐 직업을 바꾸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분들이 더 옮기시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. 41살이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시작해보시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가능성도 있고요. 원하시는 분들 뜻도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. 다음은 개띠, 경술생분 56살 되는 분들이거든요. 이분들은 다른 사람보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변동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 땅을 갖고 있는 것도 옆에 또 늘리고 싶고, 아니면 이게 개발이 되거나 뭐 해서 부득이하게 옮겨야 되시는 분들도 있고, 장사하시는 분들, 이제 뭐 기간이 다 됐거나 아니면 좀 더 확장을 해서 옮겨야 되나 이런 분들이 지금 변동이 좀 제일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경술생 분들이. 이분들은 변화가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 부지런히 옮기셔야 그 운도 따라와요. 지금 옮겨야 돈이 들어오는 사주인데 지금 거기서 변화가 일어나니까 지금 그 자리에서 빨리 크게 나가고 싶은데 못 가니까 이제 본인들이 불편해서 계속 들썩들썩 하시거든요. 그 운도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들썩들썩 하실 때는 옮겨주시면 그 운이 더 따라옵니다. 따라오실 때 줄을 타고 가신다고 하죠. 그러면서 그 줄로 쭉 가시다 보면 지금 하시는 일을 더 열심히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사하시는 분들도 옮기셨을 때 조금 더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. 운도 따를 뿐더러 운이 잘 따르면 돈도 따르겠죠. 장사하시는 분들은. 장사하시는 분들 돈도 따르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것도 좀 더 하실 수 있으니까 터전을 옮기시면 더 좋은 터전으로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변화를 과감하게 받아들이시고 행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용띠, 병진생 50세 분들입니다. 사업 이분들은 옮기시는 거를 확장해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분들은 이전 확장. 대신 무리하지 말고 내가 벌은 돈에서 조금만 더 투자해서 옮기시면 그 바람이 잘 들어와서 그 변화의 바람으로 인해 이득이 많이 생길 거예요. 터전을 옮기시면. 그러다 보면 내가 하고 싶었던 일이 주먹만큼이라 그러면 그 기운을 잘 받아서 옮기시면 돌처럼 이만큼 커질 수 있는 계기가 많거든요. 이전 확장으로 해서 옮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뭐 직업을 바꾸거나 이런 것보다 지금 하시는 거를 조금 투자해서 옮기시면 오히려 저는 돈이 더 따른다고 봅니다. 지금보다 아, 더 벌고 싶은데 옮길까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과감하게 좋은 자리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봅니다. 그 자리에 가서 남들은 안 된다고 할 때 이 잘 맞고 하시는 분들은 승승장구하시는 계기가 생길 거예요. 이런 분들은 옮기시는 게 오히려 본인들한테 득이 더 많이 됩니다. 돈도 따르고 일도 따르고 복도 따르고 하니 옮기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원숭이띠 경신생 나는 46살 분들. 작년에 삼재를 이어서 상반기까지 줄줄이 끌고 와요. 삼재 영향을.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다못해 일어나서 움직이셔야 돼. 들썩들썩 하는 자체가 안 돼. 장사든 사업이든 직장이든 아니면 하는 일을 바꾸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이분들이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서 아, 내가 장사를 하신 분들은 아, 이 장사가 맞나? 때려칠까? 다른 걸로 바꿀까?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과감하게 바꿔보세요. 바꾸심과 동시에 삶의 질의 변화가 달라질 겁니다. 그 변화로 인해서 손해봤던 일을 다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어요. 100% 막는다고 하는 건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내가 한 7, 80% 손해봤다면 그래도 한 40, 50%는 만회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렇게 보다 보면은 하반기 가면은 더 좋아질 거라고 봐요. 상반기까지 안 좋았던 삼재 기운을 다 치우고 나면 하반기 가면 본인들이 더 수월하게 아, 내가 옮기길 잘했다. 바꾸길 잘했다. 본인 입에서 나올 정도로 즐겁게 아, 내가 왜 진작에 옮기지 않았을까? 이런 생각할 정도로 충분히 본인들이 아, 내가 정말 잘했다. 나 자신한테 박수 쳐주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실 만큼 그래 나쁘지 않은 성과를 이뤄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다 보니까 들썩들썩 하시고 궁금하시고 막 이런 것들 과감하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. 특히 원숭이띠 분들 심하실 겁니다. 들썩들썩이 아니라 일어나 계실 거예요. 그렇게 궁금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상담 착실하게 해드릴 테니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이현아 씨였습니다. 언제든지 여쭤보시고 저도 말씀 친절하게 드릴 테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